날이에요. 자, 지금 제가 현재 6시간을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 안에는 도라지, 그 다음에 배즙, 쌀조청, 대추. 여기 대추 보이시죠? 요 대추, 그 다음에 생강. 우리 목이 좋은 건 다 들어갔어요. 그 종류를 넣고, 기본 글쎄 한 15시간 정도는 졸여줘야 돼서 지금 이제 이렇게 6시간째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여기 이제 순간 막 잠깐만 지나면 또 탈 수 있어서 계속 저어줘야 되고, 지금 두 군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우, 탔다 이거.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이리 오세요.
그냥 놔둬도 돼요.
네, 제가 갈게요. 탔어요. 얘는 좀 덜 됐다. 제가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예, 온도가 너무 높은 것 같아.
얘는 타라.
그래서 넣는데 이거를 시간을 5분으로 돌려놓고. 네, 아우, 아까워라. 저거 골라야 되는데. 뭐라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얘기 안 하면 그냥 그렇게 쓰면 되지.
그럼 당침하기 위해서 열심히 곱고 있습니다.
아, 근데
도라지 진액청은 많이 고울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이게 조금만 방심하면 바로 탈 수 있으니까 계속 저어야 좋습니다.
이거는 못 쓰네. 아깝습니다. 배터리는 없는데.
바쁘네, 왔다 갔다 저으려니까.
보이시죠? 대추와 도라지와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잘 고우고 있습니다.
이거 뭐라. 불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고, 벌써 5분이 다 됐어. 아니구나. 양쪽에 일을 하려니까는 지금 한쪽에서는 또 타이머가 계속 띵띵거리네요. 이게 OM 방식이 아니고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하는 거라 정말 정성이 들어간 그런 배도라지 진액청입니다. 요즘 에어컨 때문에 냉방병 걸리셔가지고 이렇게 기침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또 많이 연락을 주시고, 네, 저희 뭐 인호단이나 배도라지 정과나 이 도라지 진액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여러분들 큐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본 그 쇼핑 사이트인데 거기에도 지금 입점을 하였고, 또 한국 테무가 생겼어요. 중국에서 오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바로바로 직배송하는 그런 테무 그쪽에도 저희 지금 제품이 입점이 되었고, 요즘은 여기저기서 입점을 좀 해달라고 하는 문의가 많아서 조금 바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진액청도 워낙 인기가 있는 제품이라 예, 열심히 만들어서 준비를 해놓았다가, 이거는 뭐 한 병 두 병 찾으시는 분들보다는 기업에서 직원들 분들한테 예, 선물을 하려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 요거 좀 한번 봐줄래요? 뭐라고 써져 있어 거기? 뭐라고 써져 있어요?
방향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기기를 다시 확인하세요.
짱이에요. 뭐 글씨가 올라오고 있는데
아, 글씨를 좀 읽어줘야 되는데.
읽을 수가 없어.
아, 그거를 뒤집어서 했어야 되네. 그지?
뭐를 뒤집어?
얘 화면이 우리가 볼 수 있게끔. 우리 라이브 방송하듯이.
잠깐만 한번 더 보자.
보시고서 혹시라도 나 저거 필요한데 하시는 분 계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마닐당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오, 잘 끓어요. 이쪽에는 막 끓고 있고. 그래서 이제 끓을 때 타지 않도록 열심히 열심히 저어줘야 됩니다. 사실 이렇게 반복되는 작업이 좀 힘들죠. 뭐 어떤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결과물을 보면 너무 좋아요. 이거 다 해서 딱 제품이 이렇게 완성됐을 때 그때 너무 좋아요. 뿌듯하죠. 그 다음에 드신 분들이 또 재구매하실 때 너무 좋고, 이런 뭐 이렇게 뭐 행사하실 때 추첨하잖아요. 그럴 때도 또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가격 대비 너무들 좋아하시니까 효과 좋고. 그렇다고 이건 뭐 약이나 뭐 그런 건강식품은 아닌데 그냥 기관지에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 것 같아요? 이 여름에 그거를 조금 더 큰 걸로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나 부러졌다, 목이. 지금 불 앞이라. 그래도 이제 어제 입추가 지나고 나니까 좀 시원하죠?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시원한 것 같고, 창문 열어놓으면은 예, 샬랑샬랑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들어오고 좋아요. 좋은데.
2분 남았어.
아니, 꺼야 돼. 됐어. 근데 요걸 좀 지워주고 끄시고.
오, 갈릭 냄새 죽인다.
아, 양쪽에를 왔다 갔다 지니라고 정신이 없네요.
이렇게 볼록볼록 이제 끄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끓면 또 불을 줄여서 약간 식히면서 또 끓이고, 계속 뭐 펄펄펄펄 끓이는 게 아니라 끓였다 식혔다 그래야 효과가 더 좋고 효능이 더 좋다고 해서, 예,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도라지가 아직 이렇게 보이시죠? 도라지가 여기 보면 도라지가 이렇게 통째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다 녹아야 이제 끝나는 겁니다. 지금 많이 이제 녹았어요. 많이 녹아서 이제 여기 보면 대추도 이렇게 아직 형체가 있죠. 대추가 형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도라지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래서 더 끓어야 된다는 거. 더 당침을 해서 근데 이게 생각보다 달지 않아요. 많이 달지 않고 뭐 설탕이 들어간 것이 아니어서 도라지, 배즙, 쌀조청, 대추, 생강. 근데 그 재료들을 보니까 다들 왜 약간 달달한 맛이잖아요. 배즙도 그렇고 쌀조청, 대추도 또 달달하잖아요. 근데 그 재료들이 다 기관지에 좋은 그런 재료들입니다. 재료들이다 보니까 기침 나실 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저녁으로 한 숟갈씩 먹는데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뭐 물에 타서 드시는 것보다는 이게 많이 달지 않기 때문에 물에다 희석해서 드시면은 정말 우리 밥 먹는 밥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을 넣어도 뭐 밍밍해요. 그래서 저는 찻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푹 퍼서 입에 넣고 미지근한 물. 요즘요 덥다고 찬물 많이 드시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그냥 미지근한 물 한 컵 드시고 주무시면 잠 잘 때 헛기침하는 거 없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달라요. 그래서 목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또 찾으시고, 글쎄 몰라요. 그 스님, 목사님, 또 선생님 이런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이게 말씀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큰 도움이 되죠. 도라지가. 뭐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도라지라는 자체가 기관지에 좋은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조금 줄여서 농도가 아주 요거는 조금 더 끓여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다가 네, 오븐은 꺼주셔도 되고요. 지금 뒤에서는 건빵을 만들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카페 같은 데서 카페에서 이제 건빵을 이제 이렇게 주문을 주세요. 주시는데 그냥 건빵이 아니고 참깨 건빵, 갈릭 건빵, 맛동산 건빵, 커피 건빵, 후르츠 건빵 이런 식으로 해서 건빵에 옷을 입히는 거죠. 옷을 입혀서 하는데 주문을 많이 주셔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사실 더운 날 이렇게 불 앞에서 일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찾아주시니까.
더워도 감사하고 thank you죠. <laughs> 여러분들은 휴가 다녀오셨어요? 저는 글쎄 휴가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난주에 인천 송도에 사는 손주가 내려와서 5박 6일 있다 갔나? 5박 6일 있다 갔는데 손주하고 계곡에 가서 1박 캠핑도 하는데 <gasps> 너무 힘들었던 게 놀고 먹고 뭐 빔 프로젝트로 영화 보고 이런 건 다 좋았는데 잠에 들었어요. 11시부터 먼 산 뒤에서 강아지가 아니죠. 큰 개가 짖기 시작하는데 진짜 1분도 안 쉬고 개가 짖는 거예요. 나중에는 아우 저 개 저 어떡하지? 진짜 목소리가 나중에는 거컥 거컥 소리가 나도록 짖어요. 그래서 잠을 꼬박 새웠어요. 저는 저만 못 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아침 4시부터는 아이고 동네 닭들이 울기 시작하는데 꼭이요 저기요 엄마. 그러더니 5시부터 해가 뜨니까는 매미들이 또 우는데 <laughs> 저는 이제 차가 캠핑카니까 차에서 잤고 이제 아들 며느리 손주는 텐트에서 잤는데 눈들이 다 휑해갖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어머니 강아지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근데 우리 손주는 세상 모르고 잤대요. 근데 그 캠핑장에 계신 분들이 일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다들 잠 못 잤다는 거야. 그 개가 짖는 바람에. 그래도 계곡이 하옥이 참 좋아요. 물이. 지난번에 갔을 때는 물이 좀 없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비가 오고 난 뒤라 조금 물이 있었어요. 물도 깨끗하고 안에 고기도 많고, 예, 거기서 1박을 하고 일찍 나왔어요. 비가 올라 그래서 일찍 8시에 부랴부랴 정리하고는 나와서 또 손주하고 낚시도 가고, 어른들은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6살 되는 손주가 고기를 보리밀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보리밀을 6마리나 잡았어요. 근데 그 옆에서는 고등어를 계속 잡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일은 고등어 잡으러 오자 했는데 그 다음날 비가 와서 <laughs> 못 갔어요. 그래서 날씨도 덥고 해서 또 손주가 도서관을 좋아해서 도서관에 가서 책 읽고 놀다가 가면서 할머니 저 더 있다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빨리 가라고 그랬어요. 야, 네가 가는 게 나를 도와주는 거다. 빨리 가라 그랬더니 할머니 나 10번만 더 자고 가고 싶어. 난 할머니 집이 너무 좋아. <laughs> 그래도 보냈죠. 왜냐하면 이제 아들도 출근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보내고, 아, 그날 저녁은 진짜 단잠을 잤답니다. 이게 뭐 손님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신경이 쓰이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은 아, 뭐가 필요한가, 뭐가 뭐 불편한가 해서 예, 깊은 단잠을 못 자는데, 저는 그리고 자면서 문을 열어놓고 못 자요. 아, 문을 닫고는 못 자요. 열어놓고 자다 보니까 왜 이렇게 불을 켜고 하면은 그 밝아지잖아요. 그런 게 있어서 조금 잠을 설쳤죠. 잠을 설쳤는데도 아무튼 좋았어요. 손주가 가면서 할머니 우리 언제 만나? 전에는 어릴 때는 5번 자고 만나 그러면은 할머니 너무 길어 이랬어요. 근데 요즘은 얼마 전에 제가 만나갖고 10번 있다 만나자 이랬는데 한 20일이 지났어요. 그랬더니 영상통화를 하면서 할머니는 거짓말장이야. 그래서 왜? 그랬더니 할머니가 10번 있다 만나자고 그랬는데 20번을 자도 할머니는 안 오네. 이제는 숫자에 대한 개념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뭐 몇 월 달에 만나자, 몇 월 달에. 사실 저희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자줄 때는 한 달에 2번 정도는 이제 제가 서울에 올라가서. 근데 이제 이 시어머니 역할도 어려운 것 같아요. 전에는 손주 하나 있을 때는 그 집만 갔어요. 근데 지금은 두 집에 손주가 있으니까 금요일 날 올라가면 하루는 큰애 집, 하루는 작은 애 집 이렇게 자게 되는 거예요. 어머니는 우리 아이는 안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그거는 아닌 거는 우리 아이들도 아는데, 그러니까 몸이 하나인데 아, 참 그게 참 애석합니다. 예, 우리 큰며느리가 어머니 둘째를 낳고 싶은데 자신이 없어요. 어머님이 오셔서 같이 좀 키우면 안 돼요. 그런데 사실 저는 아들 셋인데 삼형제인데 하나 놓고 두 번째 쌍둥이를 낳았어요. 그래갖고 셋을 키웠는데 혼자 키웠거든요. 뭐 그 힘들다는 거는 말이 힘들다는 거지 뭐 안 겪어보신 분들은 모르는데 요즘은 하나도 사실 힘들어하잖아요.
그래, 그래, 놓으면 내가 와서 봐줄게 하는데 <laughs> 사실은 자신이 없어요. 요즘 저도 건강이 많이 좀 안 좋아져서 오장육부는 멀쩡한데 <laughs> 마디마디 관절이 안 좋아서 막 병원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선뜻 내가 애를 봐줄게 이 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또 닥치면 또 하겠죠. 근데 손주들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하고 저희가 이제 또 이제 식혔다가 또 한 2시간 정도 식혔다가 또 끓일 거니까는, 네, 나중에 완성된 거는 제가 또 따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거 짜장 아니에요. 짜장 아니고, 배 도라지 정과예요. 아, 짜장으로 보셨구나. 제가 이거를 지금 댓글을 못 봤었는데, 요거는 배 도라지 정과라고 해서 도라지에다가 쌀 조청, 배즙, 그 다음에 대추, 생강을 넣고 15시간 동안 이렇게 끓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왜 시판에서 드시는 그런 배 도라지 진액청이 있죠? 그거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아, 물어보셨네. 짜장이냐고. 짜장 왜 이렇게 많이 <laughs> 하셨어요? <laughs> 짜장 나눔 봉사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그리고 저는 사실 나눔을 하는 그런 또 단체도 운영하고 있는데, 글쎄 내일도 함박스테이크 300인분을 만들어서 어린이들한테 나눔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짜장이 아니고 배 도라지 진액청입니다. 배 도라지 진액청. 예. 이제 끓고 있으니까 이따가 또 식힌 다음에 다시 한번 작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뭐지?
자막을 볼 수 있는데 모니터 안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어요.
그렇게 하면 되네.
근데 이거 해서.